오늘은 이 점 삼 버전에서 이 점 오 버전까지의 우중현상 삼백 미터 일명 엔드 컨텐츠에서 사용할 수 있는 조합 가이드 영상입니다. 조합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버전이 올라감에 따라서 바뀌는 부분도 알려드릴 건데 얘네 둘은 이제 거의 모든 덱에서 보일 겁니다. 때문에 대체제가 있다면은 제가 많이 넣어놨으니까 오늘 나오는 조합 중에서 적절히 잘 분별을 하셔서 삼 파티가 나올 수 있게 만들어 보세요. 예, 먼저 안조날라 메인덱입니다. 상대가 단일이라면은 머큐리아와 계약, 다인이라면은 플러터 페이지나 고영상 삼십칠과 계약, 이제 플러터 페이지나 삼십칠과 계약을 했다면은 아르고스를 넣으면 되고, 머큐리아와 계약을 했다면은 플러터 페이지와 삼십칠 등을 추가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로페라까지 넣어준다면은 머큐리아 메인덱 이 점 삼 버전이 완성이 됩니다. 이 점 사 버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사 번 자리에 파투투를 넣을 수도 있고요. 이 점 오 버전으로 넘어가면은 삼 번 자리에 양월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안조날라 덱의 강화판으로 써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제 안조날라의 체급이 다른 캐릭과 궤를 달리하고 단일과 다인 모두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마 현 리버스에서 가장 강력한 덱이 아닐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바벨 반격덱입니다. 덱 이름처럼 조와 유바벨은 고정을 하게 되고 조바벨만 있다면은 이제 생존에는 무리가 없기 때문에 플러터 페이지와 삼십칠 중에 하나를 넣게 되고 아르고스와 로페라 중에 하나를 넣게 되면은 조바벨 반격덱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 점 오 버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삼 번 자리에 양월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조의 반격과 유바벨의 미행동 쉴드로 거의 무한으로 쉴드를 유지 가능한 조합이지만 상대의 공격에 반격을 치는 게 주딜링이기 때문에 상대의 공격에 의지를 해야 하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자, 다음은 자해덱입니다. 메인 딜러인 제멜바이스와 자해 트리거 및 버퍼인 이터니티를 고정하게 되고 조와 유바벨을 넣게 되면은 자해덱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제 이 점 사 버전에서 자해덱을 밀어주는 아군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 점 사 버전 이후로 메타덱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이 점 사 버전에서 파투투가 추가되면서 조바벨을 다른 덱으로 빼버리고 플러터 페이지와 파투투를 같이 쓰다가 이 점 오 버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플러터 페이지의 자리에 피클즈를 넣게 되면서 굉장히 value가 높은 덱이 완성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말이 자해덱이지 제멜바이스의 최종 술식 이후에 추가 공격이 주력 딜이기 때문에 암석 추공덱이라고 말을 바꿔도 안 이상하기는 합니다. 또한 피관리가 매우 힘든 덱이기 때문에 유바벨과 파투투의 의존도가 높은 게 단점이라면 단점인 덱입니다. 다만 이 점 오 버전 후로는 이제 피클즈 덕분에 플러터 페이지의 의존도가 좀 줄어들었고 사백 미터에서도 사용 가능할 만큼 떡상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중독덱입니다. 튜즈데이, 윌로우, 소더비까지 고정을 하게 되면은 한 자리는 좀 자유롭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머카카니아, 아르고스, 빌라, 육, 갈기모래 등을 남은 한 자리에 넣게 되면은 중독덱이 완성됩니다. 이 점 오 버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남은 한 자리에 양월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튜즈데이 중독덱의 강화 버전으로 튜즈데이의 최종 술식 이후에 중독과 맹독을 무지성으로 갈기게 되면은 이제 결산 딜로 알아서 다 해주는 덱인데 튜즈데이, 윌로우, 소더비 총 세 명을 고정해야 하는 단점이 있긴 한데 뭐 애초에 얘네 둘은 중독덱에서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플러터 페이지와 파투투의 의존도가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느바르 출시 이후로 더 강력해질 가능성도 있는 덱입니다. 다음은 바르카롤라 계시덱입니다. 바르카롤라와 보이저는 고정을 하게 되고 삼 번 자리는 마틸다와 플러터 페이지 중에서 선택, 사 번 자리는 로페라, 파투투, 투스페어리 중에 넣게 되면은 바르카롤라 계시덱 완성입니다. 계시를 받은 주문을 무지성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턴이 끝날 때 나가는 프리스타일이 다 해주는 덱으로 바르카롤라, 보이저, 마틸다 같은 계시 캐릭터를 사용하게 되고 신기한 빛을 소모할 수 있는 캐릭터라면은 삼십칠이나 마커스도 채용 가능하기 때문에 플러터 페이지와 파투투의 의존도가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얘네 둘이 이제 거의 모든 덱에 들어가기 때문에 계시덱이나 중독덱 중 하나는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랑 메인딜러 덱입니다. 이 점 삼 버전까지는 공랑, 플러터 페이지, 유바벨, 로페라를 고정해서 사용하시다가 이 점 사 버전에서 유바벨을 파트투로 교체, 이 점 오 버전에서 로페라를 피클즈로 교체하게 되면은 해당 버전에서 메타 덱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공랑이 일 점 육 캐릭터이기 때문에 최신 딜러들에 비해서는 딜이 강력하지가 않아서 뭐 이제 사실상 플러터 페이지와 파트투 이 점 오 버전 이후에는 피클즈의 의존도가 매우 높은 덱입니다. 때문에 해당 조합을 반고정해야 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뭐 그래도 사용할 수 있는 게 어딥니까? 예. 다음은 양월 추공덱입니다. 양월과 삼십칠을 고정하게 되고 뭐 사실 플러터 페이지랑 파트투도 반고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짜게 되면은 좀 다른 덱들이 난처해지기 때문에 플러터 페이지 자리에 뭐 머큐리아, 로페라, 아르고스 정도가 들어갈 수가 있고 파투투 자리에 빌라, 투스페어리 정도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월을 릴리아로 바꾸게 되면은 양월 추공덱에서 릴리아 추공덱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플러터 페이지랑 파투투의 의존도가 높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양월 value가 이제 안조날라 바로 밑 정도로 매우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대체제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기는 합니다. 이 점 육 버전 이후 신캐들이 양월을 더 밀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이 더 기대되는 덱입니다. 다음은 제시카 제어덱입니다. 제시카와 드루비스를 고정한 석화 및 중독 덱인데 이제 이 덱이 아직까지는 파츠가 좀 부족한 느낌이라서 이 점 오 버전 후반 신캐인 느와르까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느와르 전까지 쓰실 분들은 사실 소더비까지도 반고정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한 자리는 카카니아, 아날리, 양월 중에 하나를 넣으면 완성이 됩니다. 석화 제어를 메인으로 딜링을 하는 덱이기 때문에 상대의 제어 면역 유무에 따라서 덱 파워 편차가 매우 심한 덱입니다. 뭐 솔직히 느와르가 나와도 석화를 쓰기보다는 연소랑 중독을 이용한 양월 쪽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있어서 일단 이건 느와르가 나오고 생각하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정도 되는 덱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이 점 오 버전 후로는 이제 네 파티가 필요하게 되고 추후 다섯 파티까지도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신캐들과 랩소디로 계속해서 덱 가짓수가 엄청 늘어나게 될 겁니다. 아직까지는 각 덱의 고정으로 들어가는 핵심 캐릭터에 플러터 페이지, 파투투, 로페라, 아르고스 등이 들어가는 게 대부분 끝이긴 하지만은 이번에 피클즈, 아날리 랩소디를 보면서 느낀 게 특정 덱의 필수 파츠들을 계속 출시하면서 플러터 페이지와 파투투의 의존도를 좀 줄이지 않을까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암튼 여러분들도 이러한 점을 잘 생각하셔서 미래시 계획을 세우면 되겠죠? 사실 지각 계획을 세우라는 말이긴 한데 암튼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